눈.
눈 온다. 우와.
응.
눈같이 생겼어?
응.
눈 내려?
응.
이걸로는 안 보이네. 이게 민들레 씨앗이 날리는 거야.
민들레?
하나 저긴가 봐.
어디?
드디어 왔구만요. 애들 차 있네 저기. 야, 마중 나왔어? 엄마 아빠랑 누나는 어딨어? <laughs> 너 왜 혼자 있어? Hi. 우리 몇 번 써? 10번? 좀 볼까?
안 꺼냈다.
알았어, 꺼내줄게. 아이고, 어둡네. 불을 켜야지.
아이고.
저기는 뭐야? 아, 저희가 침실이 따로 있네.
되게 구리다, 여기.
<laughs>
진짜 구리다.
이쪽 방이구나.
뭐야? 불도 없어?
불 있겠지. 켜봐. 아, 좋네. <laughs>
뭐가 있는
여기 한번 가보자, 언니들한테. 친구들한테.
시소도 있는다.
시소도 있어? 야, 뭐가 그래도 많다. 좀. 아, 오래된 느낌은 있어도. 승희야, 가평만큼 시설은 좋지 않지만 괜찮지? 아, 좋네, 좋네. 아, 나중에 영상 만들어 놓으려고. 애들 놀 게 많아서 좋다.
그리고 애들이 많으니까 애들이 잘 놀잖아.
응. 놀 게 많아서 좋네. 야, 얘 지원이야?
아니야.
아, 그치? 난 깜짝 놀랐네. <laughs> 움직인다, 사슴이랑. 우와, 그지? 우와, 움직인다. <laughs> 오,
아빠가 해줄 거야.
맛있겠다.
우리 아빠가 해줄
아, 그 흐름이 그래서 생긴다는 거지?
하연이 뭐 줘? 떡 줘?
응.
하민아, 이거 봐봐. 하민아, 일로 와봐.
맛있겠구만.
우동 먹자.
정어도 줘?
먹어, 먹어.
정어 먹을 거야?
아이언이.
오, 오, 어, 이거?
야, 이거 새우 맛있겠다.
이거.
차다현, 너 왜 여기 혼자 있어? 그 백?
얘는 씨발,
저번에 그거? 그거 어떻게 들고 다니니? 600만 원짜리를?
다 들고 다니는데?
난 비닐도 안 뜯을걸.
아, 왜 비닐 없어?
없어?
어. 근데 이거 대박인 것 같아.
아, 저 랜턴.
절대 안 뜨지.
와일드리프트가 잘 먹어.
진짜?
응.
아,
아, 괜찮아, 먹여도 돼.
회 완전 맛있는데?
저거 회 먹고요. 그냥 언니 그 기생충이랑 애들 먹으면 되거든요. 진짜?
난 꼭 먹고 싶어.
봐봐, 도깨비불.
응? 와. 어때, 아미나?
별로 감흥 없어?
나 이거.
물렸어?
친구, 누가지? 몰랐지.
발 잘 잤대. 아이고.
아, 그 뭐야, 로봇춤이야? 로봇춤?
먹으면 상어에 치킨 사준다.
다나 애기 귀엽지?
아, 진짜? 대박.
애기.
아, 애기 귀엽다.
어,
애기 왜 여기 왜 그러지?
여기 뭐 났어, 과자 먹어서.
우리도 애기 하나 만들까?
네.
안 돼?
왜 다현이 동생 있으면 좋잖아.
다현이 나중에 심심해, 다현아.
다현아. 엄마랑 아빠는 안 놀아줄 때 다현이는 동생이랑 놀면 되잖아.
너 왜 이렇게 못생겼냐?
나 진짜 <laughs> 나 아기 될 때 우유 엄마가 우유 줬는데.
다현아, 동생 있으면 좋겠어?
아니, 안 주겠다.
아니야? 확고하네.
저 어제 그거 하니까 깨지던데.
강한 게 걸렸네?
언니 스트레스 다 풀고 가요. 신용빠가 나오고 있어.
이건 어때?
개판이구만. <laughs>
아니 해봐. 이거 너무.
아빠가 해봐.
정말 차 샀니? 멋있다. <laughs> 이 짜지 마.
사탕.
사탕 많이 먹어. 알았어, 잠깐만. 놀다 갑니다. 출발.
근데 갈 거야? 뒤에 차 있는데 언니?
어디?
빨리 따라와.
빨리 따라와. 이런 내가 빨린 거야?
아니, 하다가 안 무서워. <laughs> 자, 커피 한잔 하고 갑시다. 떼레레레떼. 문 좀 열어줘. 어? <laughs> 아. 길이 울퉁불퉁하니까 뛰지 마. 다쳐.
아, 나 가야지.
바이. 다음에 빠이빠이 해줘.
너도 와?
가지. 바이바이. <laughs>
그래, 인사를 해주네.